이게 맛있다?
나
맛있지? 우리 비빔은 항상 성공했어. 얘는 지금 만두 저기 소가리는 빠른 김치야 이거? 아니지?
맛있다.
아, 묵은지야?
아, 국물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.
야. 야, 니 아니 비빔밥 이거 만들어야 되겠는데.
와, 이게 만두 속에
고기가 씹혀 밥에서.
고기랑
안 들어갔어요? 어제 안 넣었어요, 안 넣었어요.
청어 터지고 김치 씹히고 아삭하게.
북쪽에 만두와 남쪽에 젓갈이 만났어.
장난 아닌데 이거?
오! 오! 안에 입이 이렇게 좀 더 있어, 이만큼. <laughs> 페리칸 같아, 이렇게.
그죠, 펠리컨 같죠?
얼굴도 삼각형이잖아요.
아, 여기 만두. 그러고 보니까 만두 같은.
왕만두.
이국형 얼굴.
아, 다 먹었다. 아, 맛있다. 아,
자, 이제 밥도둑 선정합시다.
밥도둑은 강호동 아니에요? 밥도둑은 강호동이지. 야, 남의 집집마다 그냥 돌아다니면서 지금.
국물 진짜 맛있어.
나는 순태야. 순태는 못 잊겠어, 지금 저거. 강해서.
아, 오늘 보쌈김치. 아, 김치가 다 그렇지만은 유독 오늘 보쌈김치는 족발전하고도 어울렸지, 밥하고도 어울렸지. 그러니까 보쌈김치인데 보쌈이 없었어도 너무 다 잘 어울렸다는 거야. 그야말로 밥도둑. 아주 강력한 후보다.
저는 무조건 보쌈김치.
아, 그럼 나도 보쌈.
나도 보쌈.
저도 보쌈.
만장일치 나왔는데?
어차피 갈 때 다 싸갈 거 아니에요?
근데 자만 깔리는 거는.
자, 이렇게 해서 우리 조갑경 씨의 집밥! 오늘 최고의 밥도둑은 보쌈 김치!
오늘 잘 나왔어. 네, 잘 나왔어 오늘.
자, 누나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어요.
야, 오늘 진짜 많네.
여기가 이제
독고 연예인.
예, 독고 연예인 이제 지금 자택 앞에 와 있는데.
식사를 하신 것 같은데요?
저 짬짜면은요.
네.
저 보통 혼자 안 먹거든요.
근데 혼자 저렇게 많이 먹어요?
탕수육까지 다 먹었어.
근데 젓가락은 하나.
하나야. 저게 의도적으로 젓가락을 몇 개 뺀 거야. 지금.
뭐야? 뭐 문을 열지도 않았는데 문이
이게 이제 그 아니 이쪽 저 원래 혼자 살았던 거예요?
혼자 산 지 한 달 됐어요.
아, 독립한 지. 그 저 이제 신발장을 보면 이제 네, 흐름을 보니까
그 사람이 나오지. 아직다.
진짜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구나. 진짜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구나. 아니 연예인 맞아? 이게 뭐야?
아니 그 집에서 아직 짐을 다 못 가져와가지고.
끝이야 끝.
네, 끝. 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근데 이 방 진짜 남자 방이에요.
너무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에요?
오빠 이 방 혹시 새 나오셨어요?
이게 저기
이거 뭐야 아무것도 없어.
이 방은 이번 달에 처음 들어와.
야, 아무것도 없어요 보니까.
제가 들어온 지 한 달이 돼가지고요.
너도 이 정장은 뭡니까?
저 이제 상가집 갈 때. 상가집 갈 때.
정말 정성 없이 영혼 없이 그냥.
두 번 입었어요.
이 의상 뭐예요 이거는?
이게 자전거 저 전립선 보호하는 의상이에요. 남자들이 안장에 많이 힘들기 때문에 이거 이제 입어줘야 돼요.
이런 거 잘 안 쓰지 않아요?
자전거 살 때 돈을 준 거예요.
아니 그럼 이 의상을 입고 자전거를 실제 타요?
자전거는 2달 전에 샀고요.
네.
탄 적은 없어요. 근데 이 자전거를 거치대에서 빼본 적이 없어요.
왜 비싼 자전거를 사놓고 안 타?
이게 원래 타려고 했는데 정말 더워서 못 탔어요.
자전거 타는 거는 좋은데 자전거를 들고 일찍 내려가고 그 과정이 귀찮아서.
네. 또 차에 싣고 뭐 둔치로 가야 되니까. 그걸 못
여기까지 배달해줬죠?
예?
여기까지 배달해주세요, 여기까지는.
예, 이거 배달해줬어요.
진짜.
당황스럽다. 여기 사람 이렇게 많이 온 적이 처음이라. 편하게 앉으세요.